<laughs> 이거 그냥 냉동 상태 아니야. <laughs> 진짜. 아, 아 진짜 여러분들, 아 여러분들 진짜 이거 너무한 것 같아. 이거 <laughs> 이거 이거 너무하지 않아요? 근데 진짜 진짜 아 죄송해요. 제가 자꾸 이렇게 열받는다는 표현을 써서 죄송한데 진짜 열받는 게 뭔지 알아? 우리 홍보팀장님 저 뒤에서 배 잡고 웃고 있어. 배 잡고 이렇게 웃고 있어. 아니 그리고 렌즈에는 돌려줘야지. 봐봐, 해볼게, 해볼게. 봐봐요, 이거 기억해요, 여러분. 해볼게. 이거 이건 조금 근데 멍 때려야 되는데. 이런 건가? 이런 거? 어, 딱딱해. 핫바짤 어떤 게 더 좋냐고? 그게 질문이라고 하는 거예요, 이거를? 아, 아 진짜 너무 얄미워. 진짜 우리 홍보팀장님 저 뒤에서 배, 배 붙잡고 거의 자지러지면서 웃고 있어. 아.